안녕하세요, 컴수리존입니다. 사양이 그렇게 높지는 않는데요. 우선은 XP를 사용하고 계세요. 지금까지 어떻게 사용하셨는지 모르겠는데 저희가 볼 때는 오류가 굉장히 많이 있었을 것 같아요. 그냥 간단하게 사용을 하신 것 같은데요. 우선은 굉장히 느리고 버벅인데요. 그래서 저희가 출장을 가서 이제 내부부터 확인을 하고 있어요. 어차피 XP라고 하면 당연히 손상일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부팅 순서를 정해서 저희가 이제 가상 윈도우로 들어가서 여러 가지 테스트를 할 건데요. 삼성 320기가가 탑재되어 있네요. SATA2를 지원하고요. 가장 먼저 320기가 이제 그거를 테스트를 했어요. 그런데 속도도 제대로 안 나오고요. 그 다음에 보시는 것처럼 성능도 경고하고 주의가 뜨고 있어요. 그리고 이 이후에는 아무것도 진행이 안 돼요. 저희가 애초에 재설치를 하려고 왔었는데 어차피 계속해서 사용을 하셔야 되고 굳이 윈도우 10이 아니라도 상관은 없대요. 그래서 기존의 고장난 하드디스크는 탈착을 하고요. 이렇게 SSD를 장착을 해드렸어요. 용량은 240기가로 조금 넉넉하게 했고요. 우선은 이렇게 교체를 하게 되면 우선은 속도, 안정성 모든 것이 향상돼요. 단점이라고 하면 거의 찾을 수 없을 정도로 속도 향상이 돼서 업그레이드로는 가장 많이 하는 작업이죠. 자, 다시 한번 이제 가상 윈도우로 왔는데요. 굉장히 안정적으로 구동이 되고 있죠. 거의 평행을 유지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성능을 봐도 다 정상적으로 출력이 되고 있고요. 이 정도 되면 이제 다른 부위는 이상이 없다고 판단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아무리 그렇더라도 이 사양의 XP를 쓰고 사용하고 계셨다는 것은 솔직히 이해가 안 돼요. 일반 하드디스크를 사용하셔도 윈도우 7을 써도 꽤 빠른 속도로 작동이 되는 컴퓨터거든요. 그런데 왜 XP를 사용하셨을까요? 윈도우 7을 설치를 하고 이제 각종 드라이버를 설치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인텔 E6300의 2기가 램이에요. 최소한 그래도 한 2기가만 더 추가를 했으면 좋겠는데 아마 기사분이 그러니까 워낙에 오래돼서 여유 메모리가 없었나 봐요. 저는 항상 가지고 다니는데 뭐 기사분들은 옛날 구형 같은 경우는 안 가지고 다닐 경우도 있어요. 그리고 또 더 진행을 하게 되면 부담이 갈 수도 밖에 없죠.
이렇게 ssd 장착하고 이제 윈도우7 설치까지 끝냈는데요. 컴퓨터가 완전히 달라졌어요. 속도도 굉장히 빨랐고요. 기존에 왜 xp를 사용하셨는지 지금도 이해가 안 돼요. 충분한 사양인데도 안 하셨던 것도 문제고, 그 다음에 이제 SSD로 바꿔서 이렇게 훨씬 더 빠르게 굳이 바꾸지 않으신다고 해도 가능했었을 사양이에요. 우선은 이렇게 SSD 장착으로 해서 이제 훨씬 빠른 속도로 이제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 이 사양에 <clears throat> 아무리 SSD를 장착했다고 해도 윈도우 10을 설치하시면 절대로 안 돼요. 사용도 못할 뿐더러 강제로 꺼지는 현상, 갖가지 증상이 나타나요. 윈도우 손상도 당연한 거고요. 예전에 치과에서 그런 일이 있었는데요. SSD를 장착했다고 해서 윈도우 10을 설치했나 봐요. 그런데 문제가 생겼는데 연락도 안 받고 그래서 저희가 출장을 가게 됐어요. 어이가 없어 가지고 다시 윈도우 7로 설치를 해드리고 메모리도 4기가를 올려드리니까 굉장히 빨라졌어요. 그리고 이제 그보다 더 성능이 안 좋은 거는 이제 컴퓨터 판매로 이어졌고요. 우선은 무조건 최신이라고 좋은 게 아니에요. 그 컴퓨터는 시기마다 맞는 게 있어요. 그거를 잘 파악을 하셔야 되고, 오늘은 현장에서 바로 조치를 해드렸어요. 아쉬운 게 있다면 메모리는 2기가 정도만 더 추가를 해주면 좋았을 건데 그게 조금은 아쉽네요.